안녕하세요, 모낭선생입니다. 자, 어제 관해 편 중에서 어, 전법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어요. 저희 시청자분들하고 저하고 또 이야기를 했었는데, 과연 지력이 전법의 유-, 어, 유지 시간에 영향을 주느냐, 그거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어, 결론은 내지가 못했어요. 저희가, 예, 저희끼리 얘기를 하다가, 시청자와 저와, 저랑 얘기를 하다가, 어, 보통 화계 같은 경우는 지력 데미지가 있는 건 알잖아요. 그런데 그런 지력 데미지 뿐만 아니라 지속 시간, 지속 유지 시간이 달라지느냐, 이거에 대한 답은 서로가 찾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요. 그래서 마침 제가 관해, 관해 캐릭으로 철벽주의를 배웠잖아요. 그래서 만총도 있고 저도 똑같은 지위가 있기 때문에, 철벽지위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한 비교가 될 것 같아서 한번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철벽지휘를 쓰면서도 좀 느꼈거든요. 아, 뭔가 좀 짧은 느낌인데? 이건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아, 근데 이게 진짜 뭐 그냥 지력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는 건지 아니면은 진짜 차이가 있어서 그렇게 제가 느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관해랑 이제 만, 네, 불러오게 할게요. 자, 지휘가 아니고요. 일단 부대, 어, 무장 정보 좀 볼게요. 자, 무장 정보 만총이랑 관해예요. 그래서 전법이 똑같이 철벽주의입니다. 철벽주의. 왜냐면은 제가 만총한테 배웠거든요. 관해 캐릭을 하면서 만총한테 배웠어요. 똑같이 철벽주의고요. 네, 완전 똑같은 거예요. 자, 기본 상태에서 보시면은 지력이 이십사, 관해는 이십사고요. 만총이 구십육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똑같이 철벽지휘를 써서, 어, 시간 차이가 난다면은 지력에 대한 그 차이가 연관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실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지휘 들어갈게요. 제가 이건 세이브를 미리 해놓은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철벽지휘고요. 똑같이 철벽지휘예요. 자, 그리고 시간은 너무, 어, 빠름으로 하면은 제가 카운트 재기가 좀 힘드니까 일반 중간 속도로 할게요. 자, 먼저 일단 멈춰 놓고 먼저 관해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해 먼저 제가, 음, 핸드폰 시간으로 잴게요. 자, 먼저 일단 절벽 지휘를 쓰고요. 썼어요. 지금 아직 제가 멈춘 걸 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 풀면서 바로 카운트를 하겠습니다. 자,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초에 정확히 끝났어요. 어떻게 끝났는지 아, 아시죠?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보시면은 방어가 올라갔다가 떨어지거든요. 그 시간이 정확히 팔 초 걸렸습니다, 지금. 자, 잠깐 멈출게요. 자, 만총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만총은 지력이 구십이 넘기 때문에 여기서 차이가 난다면 확실히 다른 거죠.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지금 멈춤 상태고요. 철벽지에 씁니다. 자, 썼어요. 자, 여기서 이제 풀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준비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초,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칠 점 오에서 끝났어요. 십칠 점 오에서 끝났습니다, 여러분. 팔 초랑 십칠 점 오예요. 거의 두 배가 넘는 효과죠. 제가 이거를 방금 저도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어, 오픈 채팅방에 알려드렸더니 아, 굉장히 놀랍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지금 효과가 거의 두 배 이상 차, 차이가 나고 있어요. 물론 이게 지력 때문이겠죠. 그러니까 어, 물론 이 정도까지 차이가 날 줄 몰랐는데 그냥 게임하면서 그냥 좀 짧다 이렇게 느꼈잖아요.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요. 거의 두 배 이상 차이예요. 그래서 이거를 산술식으로 계산하면은 어떻게 뭐 초, 뭐 지력 몇 당 그게 나올 것 같긴 해요. 어, 이렇게 그리고 지금 요렇게 철벽지만 봐도 이렇게 지력의 차이가 나는 걸 보면은 아마 화계나 다른 무쌍계열 또 마, 그런 것도 다 아마 지력에 관련해서 뭔가 차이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또 다른 캐릭을 하면서 뭐 전법을 배우게 되면은 그거에 대한 실험 영상도 계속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 어, 뭐 지력을 좀 가능하면 높여서 동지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서 동지에서도 지력을 높이면은 전법에서도 효과가 좋아지니까. 저도 이게 두 배 이상 차이 날 줄은 저도 몰랐어요. 지금 여러분들 보셔서 확실히 아시겠죠? 이렇게 두 배 이상 차이 나니까 지력 올리는 것도 소홀히 하면 안 된다는 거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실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